안녕하십니까. 영어는 시원스쿨, 영업은 영업스쿨, 영업스쿨의 안선생 안주원입니다. 오늘은 영업을 잘하기 위해서는 사업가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 내가 사장이다 라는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는 내용을 가지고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똑같은 수업을 받습니다. 근데 그 똑같은 수업을 받고 누구는 명문대에 가고 누구는 지방대에 갑니다. 그러면은 이 문제는 학교 교육의 문제일까요? 아니면은 본인 스스로의 문제일까요? 저는 본인 스스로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영업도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똑같은 회사에서 똑같은 영업 환경 속에서 누구는 월 2천만 원을 벌고 누구는 월 200만 원밖에 벌지 못합니다. 이거는 회사의 문제가 아니라 저는 개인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우리는 기존에 수동적으로 일을 하면서 정해진 급여를 받는 직장인이었습니다. 근데 그 수동적으로 일하고 정해진 급여를 받는 게 싫어서 내가 능동적으로 내 사업을 해보겠다 싶어서 영업직에 도전을 했어요. 그러면은 회사에 바라고 관리자한테 바라는 것이 아니라 나 스스로 내 사업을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 능동적인 자세를 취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직장인에서 영업인으로 옮기셨을 때 영업이 안 되시는 분들의 공통점을 보게 되면요, 직장인에서 이 사업가 영업인으로 직장은 옮겨졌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그분의 사고방식과 행동은 능동적이 아닌 수동적인 직장인의 마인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충되기 때문에 이제 저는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영업에 도전을 하셨을 때 성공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마인드는 내가 사장이라는 사업가 마인드를 가지고 계셔야 되고, 제가 이거를 뒷받침할 수 있는 한 가지 사례를 예를 들어 드릴게요. 가끔 보면은 출근을 해봤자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출근하기 싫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저는 그분들이 정말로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제가 그 유튜브에서 이 봤던 그 내용의 일화인데요. 하나 일화를 말씀을 드릴게요. 그 동네에 과일 가게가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근데 A 과일 가게도 그렇고 B 과일 가게도 그렇고 두 개 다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A 과일 가게는 우리 이렇게 무너질 수는 없어, 우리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마케팅을 펼칩니다. 매대에 수박을 20통을 이제 펼쳐놓고요. 지나가는 분들에게 저희 수박 정말로 맛있습니다. 오늘 온 가족 행복한 저녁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수박 한번 시식해보세요. 사라고 부담 안 드립니다. 시식만 한번 해보세요 라고 되게 열정적인 마케팅을 펼칩니다. 근데 이제 B 가게 같은 경우는 우리 지금도 장사가 안 되는데 수박에 대한 로스율이 더 높아지면은 우리는 문 닫을 수밖에 없을 거야. 매대에 수박을 한 두 통, 세 통밖에 안 깔아놓고 또 별다른 마케팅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제가 이제 저녁에 장을 보러 가면서 과일을 사고 싶은데 그 A 가게, B 가게가 이제 같이 붙어있는 길을 지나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같으면은 어느 가게에 가서 이제 수박을 사겠습니까? 구매하겠습니까? 당연히 A 가게에 가겠죠. 보험도 똑같아요. 저는 영업이 안 되면 안 될수록 출근을 오히려 더 해서 영업이 잘 되는 것처럼, 여기가 정말로 보험 맛집인 것처럼 SNS에 마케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열심히 하고 있고, 이만큼 고객분들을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고, 이만큼 성실한 사람입니다. 뭔가 마케팅을 펼쳐야 됨에도 불구하고 할 게 없다고 영업이 안 된다고 뭐 출근을 왜 하느냐? 그러면은 굳이 능동적인 자세가 필요한 영업직 사업에 도전할 이유가 있었을까요? 그분은 그냥 위에서 시키는 일을 그대로 받아서 수동적으로 일하는 직장인이 더 맞지 않았을까요? 직장인에서 영업인으로 옮겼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마인드는 정말로 내가 영업인, 내가 내 사업이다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직장인, 영업인 근데 모두 일장일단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떤 게 더 우위에 있다라고 이제 얘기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직장인분들이 영업하시는 분들에게 이러한 이야기를 합니다. 야, 너네는 기본급이 없잖아. 그래서 위험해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반대로 이 얘기를 바꿔 말하게 되면은 직장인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직장인은 기본급 밖에 없잖아. 그게 더 위험하지 않아? 네, 제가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천안 지역 같은 경우 그 아파트 이제 34평 분양가가 5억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월급을 300만 원 정도 받았을 때 한 60만 원 정도밖에 저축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60만 원씩 내가 5억이라는 주택 마련 자금을 모으기 위한 기간이 정확히 80년 정도 걸립니다. 내가 20살 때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된다고 쳤을 때 100세가 되어야만 내 이름으로 된 아파트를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영업직에 종사하시고 또 사업을 하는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내가 정말로 능동적인 자세를 가지고 내 영업, 내 사업을 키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생각과 얼마나 많은 실천들을 하고 있는지, good idea가 good action으로 될 때까지 여러분들 끊임없이 노력하고 실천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구호 외칠게요. 좋아요, 알람, 구독, 3콤보 go go go! 감사합니다.